내가 안 됐구나. <laughs> 될 놈들은 됐구나. 다음에 또 나오겠지. <laughs> What's up? 와쿠텍 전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디입니다. 저에게 책을 선물해주신 안성훈 작가님 감사합니다. 드디어 팔리기 시작했다. 이 책을 읽고 제가 와디의 신발장도 잘 팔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피라이터신 것 같은데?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볼 신발은요, 진짜 저희들이 굉장히 너무나 진짜 며칠 동안 구글 폼을 몇 개를 썼는지를 모르겠어요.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, 당첨되기가. 그래서 오늘 리뷰할 신발은 바로 그 덩크입니다. 뭐 여러가지 컬러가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근데 내 손에는 하나도 들어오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많이 막 구글 폼을 얼마나 작성했습니까? 여러분, 우리는 로봇이 아니잖아요. 우리 로봇이냐고 계속 물어보고 아니라고 답하는데도 계속 로봇이냐고 물어보고 막 답하다가 우리 차례 와가지고 막 했는데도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제서야 난 느낀 거죠. 우리는 당첨이 안 된다는 것을. 그래서 바로 그 제품 어떤 제품인지 한번 제가 빌려서 리뷰하고요. 아 맞다, 저는 하나 됐구나. 근데 비인기 컬러니까 여러분 너무 노여워하지 마세요. 그 컬러가 당첨돼서 그거까지 한번 해가지고 착샷까지 보여드리는 것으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덩크 에스비도 아닙니다. 일반 덩크예요. 하지만 예쁘긴 예쁩니다. 정말 예쁘긴 예뻐요. 왜냐면 이 검흰을 제가 resell로 resell로 구매를 했다가 거래 파기를 당했어요. 왜냐면 계속 여기 매장 저기 매장에서 계속 발매가 되는 중이었어서 저는 어 이거 가격이 낮아지겠구나 하다가 딱 구매를 했는데 그 사람이 가격 오르는 걸 보고 거래 파기를 했더라고요. 어쨌든 바로 그 제품입니다. 덩크, 일반 덩크고요. 범고래라고도 불리는 검흰 제품입니다. 아무 특별할 것 없는 덩크예요. 그냥 아무 특별할 거 없는 이 빨간 박스에다가 아무 특별할 것 없는 이름, Women's Dunk Low. 아 이거 women's구나. 디디 일오공삼 일공일. 그냥 덩크예요, 덩크. 그리고 여러분 이 덩크를 양품을 물론 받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조악합니다. 이 만듦새가 싸구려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딱 보면 아, 어? 요거는 좀 퀄리티가 좋네? 나이키에서 진짜 대충 만들고 막 그냥 찍어내가지고 해도 막 resell 붙고 하니까 이제 나이키 좋겠다라는 생각 들고, 아 진짜 퀄리티 너무 안 좋아도 나는 하나 사고 싶다, 뭐 그런 생각이 동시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. 뭐 설명드릴 건 없어요. Women's의 숨구멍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흰색과 검은색, 이거는 조던 원의 검흰 컬러, 범고래라고도 불리는 그 컬러랑 굉장히 닮아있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고요. 저도 실물을 봤을 때 스택하우스가 이걸 신고 있었는데, 스택하우스는 상자의 신발 상자님이 신은 걸 보고 샀다는데, 상자의 신발 상자님이 신은 걸 보고 산 스택하우스를 보고 산 저 어쨌든 너무나 예쁘고 실착하기에도 진짜 부담없고 좋은 컬러라는 생각이 듭니다. 흰색과 검은색 약간 판다 느낌이 나는 아주 귀요미한 이런 느낌이고요. 저는 이 제품을 사실은 제 제품도 제가 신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 저희 아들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어서 요거를 구했습니다. 바로 피에스 사이즈고요. 제 아들 백칠십 사이즈. 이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근데 끈이 가장 문제예요. 끈이 굉장히 잘 풀립니다. 제가 지난번에 어린이용, 어린이용 한번 보시라고 한 것처럼 끈이 너무 잘 풀려서 조금 곤란할 때가 많다, 귀찮을 때가 많다. 그래서 요거는 고무끈으로 한번 바꿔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합니다만 요만한 길이의 고무끈이 있는지 제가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리고 둘째만 사주면 아빠 나는 왜 안 사줘? 라고 생각할까봐 요것도 피에스 중에 좀 큰 사이즈 이백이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도 덩크를 신으면 너무 귀엽죠. 그런데 이거를 신기기가 굉장히 귀찮습니다. 하지만 예쁜 걸 어떡해요. 아이들도 옷이 매칭하는 게 어른이랑 똑같아요. 애들이라고 막 형광색 바지에 빨간색 티셔츠 입히고 이러면 어 그건 멋있겠네. 하여튼 좀 안 어울리게만 매칭하고 이러면 안 예뻐요. 애들이 안 예쁘면 어딜 가도 뭐 이렇게 오 예쁘다 너 귀엽다 이런 소리 한 번이라도 더 듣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특히 이모들한테. 우리들 아들들이니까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원해가지고 애들도 좀 힙하기를 원하는데, 그래서 아이들 둘 딱 지금 신을 수 있는 사이즈로 요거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는 정말 많이 나왔고 패밀리 사이즈로 다 나왔는데도 다 구하기가 힘들고 결국엔 resell로 구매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도 우리가 가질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? 바로 인기가 많기 때문이에요. 스탁엑스를 한번 가볼게요. 스탁엑스를 한번 가보면 어, 거래량이 많진 않네. 어쨌든 인기가 많기 때문에 우리들이 가질 수 없었더라는 거. 그래서 저는 이 색깔을 가장 가지고 싶었는데, 그 다음에 유엔엘비 컬러보다는 하늘 색깔을 갖고 싶었는데 제가 유엔엘비를 또 당첨이 됩니다. 근데 요거는 살짝 안 예뻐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대구 나서 배부른 소리하고 앉아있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막 그렇게 예쁜지 모르겠습니다. 보세요. 거민이 훨씬 예쁘지 않나요? 거민이 훨씬 예쁩니다. 어쨌든 요거는 이제 University of Nevada 라스베가스입니다. 네바다주에 있는 라스베가스에 있는 대학이라고 하고, 여기도 농구팀이 있습니다. 농구팀의 색깔이 바로 이 횟발 색깔이에요. 그래서 옛날에는 그런 거 잘 모르고 그냥 횟발 컬러라고 불렸던 바로 유엔엘비 컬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회색이 굉장히 우중충한 회색이에요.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회색입니다. 거민을 갖고 싶은데 못 가져서 더 안 좋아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고 탭은 이렇게 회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는 또 신기하게 형광 오렌지색의 나이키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. toe box에 바람구멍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, 요게 mens입니다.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outsole은 빨간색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뭐 그 외에는 특별한 점은 없겠고요. 그냥 빨간색과 회색에 어울리는 색깔이다. 약간 울트라맨 같은 느낌도 들고, 저는 이걸 실착할 것 같지는 않고 요걸 팔아서 요걸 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직도 계속 듭니다만, 요 제품과 요 제품의 resell price가 한 십오만 원 차이가 납니다. 십일만 구천 원에 발매를 했는데 요건 한 이십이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, 요건 한 삼십오만 원, 삼십육만 원, 삼십칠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. 제 사이즈 기준이요. 그래서 사람들의 눈은 다 똑같다. 이게 예쁘지만 내 손에 없는 이유는 요게 그냥 예쁘기 때문에. 근데 요거는 앞으로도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좀 빨리 사서 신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요 제품 그래도 빨간색과 회색 유엔엘비의 컬러, 여러분들 오랜만에 제가 또 당첨된 거니까 요거는 어떤 착샷에 어떤 느낌으로 어울리는지 지금 한번 보고 오시죠. 지금 여기 보시면 약간 통이 큰 바지에다가 입어봤습니다. 근데 거민 사야 돼, 거민. 이것도 예쁘긴 하죠, 근데 사실. 근데 사실 이게 엄청 막 비싼 그런 신발처럼 보이진 않아요. 이십 얼마짜리처럼 보이진 않습니다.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그런 뭐랄까 당시에 어떤 신발의 추억이 있어서 그런가? 아니면 바지가 색깔이 덜 매치가 돼서 그런가? 잠시만요. 이거 약간 덩크랑 잘 어울리는 바지인데 또 예쁘긴 한 것 같기도 하다. 근데 이래서 사실 거민보다 유엔엘비 컬러가 잘 안 나가는 거예요. 왜냐면은 진짜 이 거민만 딱 이것만 딱 매칭하면 되잖아. 근데 유엔엘비는 요렇게 매칭해줘야 되니까 바지 선택에서부터 벌써 어려운 거야. 그래서 거민을 사야겠다 라는 말씀. 아, 물론 덩크 당첨돼서 좋은데 조금 아쉽습니다. 이 회색이 나는 자신이가 없다? 자신이 영 없어. 나 옷 잘 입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. 자, 오늘은 덩크에 대한 이야기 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부분 덩크 당첨 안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 굉장히 피로감이 높으셨을 거예요. 몇 주 동안 막 응모하고 뛰어다니고 어디 전화하고 다 했는데 다 안 돼요. 왜? 모두가 다 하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. 그렇다고 너무 슬프거나 노여워하지 마시고 그냥 다음 거 노리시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합니다. 진짜 그러다가 항상 드리는 말씀, 꿈에 나타나면 그때 사세요. 꿈에 안 나타나면 안 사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하, 얼마 전에 저기 디올 샀구나 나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한번 덩크에 대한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너무 슬프거나 노여워하지 말라, 다음에 예쁜 신발은 언젠가 나오기 마련이다라는 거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고요. 이렇게 막 응모를 하는데 계속 안 되다 보면 계속 패배감에 젖고 계속 화가 나게 돼 있어요. 하지만 웃어 넘기세요 그냥. <laughs> 내가 안 됐구나. <laughs> 될 놈들은 됐구나. <laughs> 다음에 또 나오겠지. <laughs> 라는 생각으로 넘기시는 게 여러분 정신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. 경제적으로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구매를 하셔도 되겠지만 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막 아까운 돈, 내가 다른 데 써야 하는 소중한 돈을 태우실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저는 이렇게 덩크 리뷰를 한번 맞춰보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